안녕하세요. 궁금한 김씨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필수템 핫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궁금증, 겨울철 필수템 핫팩이 어떻게 뜨거워지는지 알아볼 거고, 최고 온도와 지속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핫팩 안에는 어떤 재료가 있을까요? 핫팩에는 고온의 철가루, 소금, 활성탄, 톱밥, 질석 등의 재료가 들어있다고 해요. 플러스 소량의 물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핫팩은 어떻게 해서 금방 뜨거워지는 걸까요? 보통 핫팩의 사용법은 뜯고 흔드는 게 맞죠. 이렇게 금방 흔들다 보면 핫팩이 뜨거워지는 걸 느끼십니다. 핫팩 안에는 철가루, 활성탄, 소금, 톱밥, 질석 등과 소량의 물이 들어있어 소금과 활성탄이 철가루의 산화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촉매제 역할을 하여 뜨거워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핫팩은 어떻게 금방 뜨거워지는 걸까요? 핫팩은 이거 7시 6분에 뜯은 핫팩이며 현재 7시 12분입니다. 5분 만에 지금 슬슬 따뜻해지고 있는데요. 핫팩의 재료를 담고 있는 주머니인 이 부직포는 폴리에틸렌을 압축해 코팅하여 표면에는 아주 미세한 구멍이 무수히 뚫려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구멍이 엄청 많은 거예요. 이 안으로 산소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핫팩을 뜯으면 아주 미세한 구멍에 산소가 빠르게 빠르게 침투되어 산화 속도를 빠르게 해주기 때문에 열을 금방 낼 수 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핫팩의 최고 온도는 몇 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여기 봉투에 쓰여져 있는 최고 온도는 70도입니다. 지속시간 12시간 이상이고요. 이번에는 핫팩을 쓰여져 있는 지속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지 제가 다음날 아침 7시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겨울철 필수템 핫팩. 하지만 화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한 곳에 오래 사용하는 것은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서 사용하여야 합니다. 오늘의 궁금증, 핫팩의 원리, 지속시간, 열을 금방 내는 이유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것뿐만 아니라 평소에 행동해보지 못했던 모든 것들에 대하여 댓글에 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더욱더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잠깐!
오늘은 구독자 50명이 넘는 날입니다. 몸이 안 좋아 한 달 동안 영상을 못 올리고 있었는데 구독자 50명을 기념을 하여 소량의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이 rx560 그래픽카드이고요. 지포스사의 1060과 비슷한 성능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방금 뜯었고요. 제가 집에서 사용한 지는 한 1년 정도 되었어요. 그냥 사무용에 썼기 때문에 사양이 낮은 게임들에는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픽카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댓글에 궁금하신 것들 아니면 행동하지 못했던 것들을 같이 제보를 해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가능합니다. 구독은 공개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